저는 그냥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. 이러한 역에 서부선역 들어오고 대학가의 주변의 아파트 가격이 높은 걸로 봤을 때 삼십사 평 아파트 짓기만 해도 이십오억은 가는 동네예요. 엄청 가격이 오를 동네예요.
네.
거기다 대고 창천중학교가 있고 또 아이들 키우기가 되게 좋거든요.
음.
여기에 신속통합도 진행되고 한다면 여기에 역세권 개발, 여기는요 노후도가 완벽하게 맞아요.
네. 네.
노후도가 완벽하다는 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넘는 거거든요.
네.
그러면 노후도가 맞으면 역세권 활성화 개발할 수 있고요.
음.
이번에 도심복합개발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도심복합개발 하는데도 완벽하게 맞고요.
네네. 네.
여기는 그야말로 그 무엇을 해, 뭘 개발해도 되는 아주 좋은 자리인데, 다만 여기에 있는 주민들은 게으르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아파트가 하늘에서 떨어지길 기다리는 사람들을 잘못 만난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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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것도 엄청 중요한 거거든.
네.
그래서 여기 사람들은 하려고 하는 생각이 없고 그냥 가만히 아파트를 주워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만 모인 동네이기 때문에 시청자님하고는 안 맞을지 모르니까 매각하고 가셔서 어디로 가면 되냐면 차라리 매각하시고 가만히 있으면은 그냥 이렇게 그 아파트가 만들어질 곳 같은 데가 용산 같은 데 있잖아요.
네. 네.
용산은 거의 십오 년, 십 년, 십오 년 노력을 해 공든탑을 쌓아가지고 구역 지정이 됐거든요. 성수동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뭐 원룸 투룸이 뭐 이십칠억, 이십팔억 하니까 못 가니까 돈 좀 보태가지고 여기 신수동이라고 하는 데 있거든요.
어. 네.
밑에 신수동 사람들은 엄청 열정적으로 동의서 걷고 해가지고 아마 올해 구역 지정이 날 것 같아요.
네. 네.